검은콩 좋다고 챙겨 먹었는데 뱃속이 부글부글하고 배탈, 설사 생기고 방귀 냄새도 고약해지고 소화가 안 된다? 바로 콩에 들어있는 트립신 저해제 때문입니다. 콩 단백질의 소화를 저해시키는 트립신 저해제. 우리 몸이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면 췌장에서 소화효소를 분비하는데 콩에 든 트립신 저해제가 소화효소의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소화가 덜 된 채로 대장에 도착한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불완전 발효가 일어나요. 가스 차는 건 물론이고 대장에서 단백질 찌꺼기가 부패하면서 발효되어 방귀가 자꾸 나오고 냄새도 독해지는 겁니다. 그럼 콩을 먹지 말아야 할까요? 탈모 예방, 암 예방, 치매 예방에 검은콩이 좋다는데 검은콩을 먹고 싶은데 검은콩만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걸 어떡하지? 해답이 있습니다. 바로 콩을 잘 먹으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잘 먹을 수 있을까요? 검은콩은 우리 건강에 좋은 효능이 참 많습니다. 검은콩은 우리 몸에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피부까지 책임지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이에요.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가 좋아요. 자주 먹으면 피부 탄력과 미백 효과는 물론 피부 노화 예방에도 좋습니다. 또 검은콩은 혈관 건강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돼요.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사포닌 성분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중장년층이나 고지혈증이 걱정되는 분들이라면 더욱 주목해 볼 만한 효능이에요. 검은콩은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검은콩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 여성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식품으로 골다공증 예방과 뼈 건강 관리를 위한 필수 식품이에요. 매일 두유 세 컵 또는 볶은 콩 세 줌을 십이 주간 먹었더니 뼈의 석회질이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검은콩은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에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식물성 단백질과 비타민씨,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튼튼히 만들어 감기나 바이러스성 질환 예방에도 좋아요. 요즘처럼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검은콩을 자주 드신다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검은콩은 소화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도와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검은콩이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 소화가 안 된다? 콩을 잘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잘 먹는 걸까요? 바로 트립신 저해제를 무기력하게 만들면 됩니다. 콩 단백질 자체에는 항염 효과와 장 건강 개선 효과를 확인한 연구가 많아요. 하지만 소화가 덜 된 단백질은 복부 팽만 같은 불편감을 줄 수 있고 염증성 장질환이 있거나 장벽이 튼튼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예민해지면서 장벽에 염증이 유발될 수도 있어요. 그럼 트립신 저해제를 무력화시킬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충분히 가열하는 것입니다. 트립신 저해제는 백 도에서 오십 분간 가열하면 구십일 점 구 퍼센트 없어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팔십 도와 백 도의 열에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가열했을 때 초반에 급격히 파괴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적어도 삼십 분은 충분히 익혀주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밥에 콩을 넣어 먹는 것도 콩 단백질의 소화 흡수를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쌀과 함께 수분으로 충분히 가열했기 때문에 콩 단백질의 소화 흡수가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콩밥 먹고 소화 안 돼서 힘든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스물네 시간 이상 불린 검은 콩을 압력밥솥에 넣고 물을 조금만 넣고 그대로 취사 버튼을 눌러서 찌면 끝. 이렇게 삶은 콩으로 간만 살짝 하면 간식으로도 먹을 수 있고 콩조림을 해도 딱딱하지 않고 아주 고소해져요. 검은 콩을 이용해서 만드는 두유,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죠. 근데 시중에 파는 두유에는 첨가물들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무첨가 두유는 입맛에 안 맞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집에서 건강하게 만드는 고소한 검은 콩 두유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두유를 집에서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칫하면 콩 비린내가 나거나 너무 삶아서 메주 냄새가 나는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비린내 없이 고소한 검은 콩 두유 만드는 법 시작합니다. 검은 콩 두유 준비물은 서리태 두 컵, 물 네 컵, 볶은 아몬드 반 컵, 소금과 올리고당입니다. 양이 많다고 생각되시면 서리태 한 컵, 물 두 컵으로 줄이시면 돼요. 서리태는 전날 미리 불려놓습니다. 깨끗하게 씻은 후 콩 한 컵당 물 두 컵을 넣고 최소 열 시간 불려주세요. 한여름에는 상할 수 있으니 냉장고에 넣어 불려주세요. 불린 서리태는 불린 물 그대로 냄비에 담아 센 불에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올라오는데 그 거품이 바로 검은 콩의 사포닌 거품이에요. 아깝지만 걷어주시고 중불로 줄여주세요. 콩이 하나둘씩 뜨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 한두 번 저어주고 사 분만 더 끓여줍니다. 콩이 설익으면 비린내가 나고 너무 익히면 메주 냄새가 나거든요. 콩이 뜨면 딱 사 분만 더 삶는 거 잊지 마세요. 사 분 후 체에 받쳐 콩을 꺼내주세요. 껍질은 벗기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세요. 껍질에 영양분이 더 많거든요. 콩 삶은 물도 버리지 마시고요. 이제 믹서기에 콩을 다 넣습니다. 그리고 콩 삶은 물을 자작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소함을 끌어올려줄 볶은 아몬드도 같이 넣습니다. 간은 소금을 조금 넣어 기호에 맞춰주세요. 올리고당은 드실 때 입맛에 맞춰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콩 삶은 물로 두유의 물기를 조절하면서 갈아주시면 끝! 너무너무 고소한 검은콩 두유가 완성됩니다. 검은콩 두유도 간식 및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지만 아침 공복에 좋은 검은콩죽 만드는 법도 알려드려요. 만들기 쉽고 재료도 몇 가지만 있으면 돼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 놓고 소분해서 드실 때마다 끓여 드시면 좋아요. 콩죽 재료는 검은콩 세 줌, 쌀 한 줌, 다시마 한 조각, 소금입니다. 검은콩과 쌀을 불려주세요. 검은콩은 반나절 정도 불리시고 쌀은 삼십 분 정도만 불려줍니다. 이 정도 양이면 두세 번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불린 콩을 물에 넣고 십 분 정도 삶아주세요. 여기서 잠깐 콩을 맛있게 삶는 방법이 있어요. 찬물에 콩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일, 이 분 정도 더 끓이다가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오 분간 뜸을 들여주세요. 그럼 부드럽고 더 고소한 맛이 난답니다. 뜸을 들이고 난 콩은 채로 건져내고 콩 삶은 물은 버리지 마세요. 콩 삶은 물에 다시마 한 조각을 넣어 십 분 정도 우려주세요. 십 분 후 다시마 우린 물과 삶은 검정콩을 믹서에 넣습니다. 이때 콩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검은 콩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껍질채 드시는 것이 훨씬 좋답니다. 어느 정도 갈고 나면 불린 쌀을 넣고 함께 갈아주세요. 충분히 갈아졌으면 한 끼 먹을 분량으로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됩니다. 갈면서 너무 걸쭉하다 싶으면 기호에 맞게 다시마, 우린 물을 넣어가며 갈아주세요. 충분히 갈았다면 냄비에 검은 콩과 쌀 갈아 놓은 걸 넣어주세요. 다시마 우린 물로 농도를 조절하고 중불에서 끓여줍니다. 드실 때 소금으로 간을 해주면 부드럽고 고소하면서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는 검은 콩죽 완성입니다. 몸에 좋은 검은 콩 먹고 싶지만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잘 드시지 못하셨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검은 콩 맘껏 드세요. 단백질이 풍부하고 암, 골다공증, 염증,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검은 콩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